자, semantic 태그인데요. semantic 태그는 웹페이지의 구조와 의미를 좀 명확하게 정의하기 위해서 도입된 태그고요. semantic 태그 종류는 header, main, footer, nav, aside, section, article 이 정도가 있고요. semantic 태그는 div 태그랑 완전 똑같이 동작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걸 사용해야 될지 좀 애매하다면 그냥 div 태그 쓰시면 됩니다. 왼쪽에 보시면은 semantic 태그가 적용이 안 된 건데요. 적용이 안 된 거 보면은 모든 영역에 대해서 다 div 태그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걸 볼 수가 있어요. 자, 그런데 웹사이트를 개발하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최상단에 있는 어떤 요소들이 있고 최하단에 어떤 요소들이 있고 그리고 또 중간에 메인 컨텐츠들이 있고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div 태그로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최상단에 있는 요소는 header 태그로 감싸고 가장 하단에 있는 경우에는 이제 footer 태그로 감싸고요. 어떤 다른 페이지로 이동시키는 요소들이 모여 있는 경우에는 이 nav 태그로 감싸주고요. 사이드에 있는 경우는 이제 aside 태그 쓰면 되고요. 메인 컨텐츠 같은 경우는 메인 태그로 감싸주고요. 그리고 그 메인 태그 안에도 여러 개의 컨텐츠들이 모여 있겠죠. 그 컨텐츠를 구분할 때는 이제 이 섹션 태그로 구분해서 웹페이지 구조와 의미를 좀 더 명확하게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애매하다면 그냥 div 태그 쓰시면 되는데요. header랑 main, footer, 그리고 nav, 그리고 섹션 정도는 구분해서 쓰시면 좋습니다. 하나하나씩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